중간에 보는 거야. 이거 정상적인 등차수는 아닌 거 알지? 상수 때문에. 짝퉁. 일 항부터가 아닌 거야. 이게 따로 구해야 되는 거거든? 근데 어차피 얘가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을 해보라 했잖아. 그러면 일단 이건 무조건 틀렸어. 왜? 에이엔이 일 항부터가 이루지 않으니까 이게 그냥 등차수라 그러면 이미 이 말 속에는 일 항부터가 들어있는 거야. 그러니까 얘를 안 해봐도 우린 끝났어. 이거 안 돼. 일 항부터가 아닌 거야. 그러니까 합공식의 특징을 알면 그냥 바로 끝이지. 됐어? 그러니까 일 항부터 아니고 이런 거 보통 이 항부터 이루는 거잖아. 됐니? 자, 그럼 어쨌든 에이엔, 삼 엔 플러스 일을 구할 거면 에이엔을 알아야 돼. 그래서 에이엔 값을 에스엔에서 에스엔 빼기 일 구해서 얼른 풀어봐. 근데 이 녀석은 n이 이부터 성립을 하는 걸 알아야 돼. 일 항 아닌 거 알잖아. 얘 상수 때문에. 혹시 에스엔에서 에스엔 빼 빼고 있니?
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
뭐 계산했어? 뭐 나왔다? 마이너스
이 엔 플러스
오? 어, 나, 나 믿을게. 하기 싫어가지고. 일단, 일단 믿어볼게. 이제 사기치면 난 모르는 거야. 그래서 니은을 봤더니 <laughs> 저기 아래 쓸게. 니은. 긴장하고 있군. 에이 삼 엔 더하기 일을 봤어. 그러면 여기 결과가 요 에이엔이 삼 엔 플러스 일이면 이미 여기에 일을 넣어도 얘는 최초가 사부터야. 그러니까 사부터니까 일 항을 넣을 필요가 없어. 이게 문제가 안 생겨. 여기다가 이제 에이엔자에 넣어봤다? 그럼 내가 마이너스 이에 삼 엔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 되고 이게 플러스 오가 되는 거잖아. 그럼 얘가 빼기 육 엔 더하기 삼이 돼서 어 일 차식 맞고 앞에 계수 공차인데 공차가 맞구만. 그래서 얘 니은 맞는 거겠지. 빨리 보라잖아. 다 놓지 말고 공차를 보라고, 공차를. 됐어? 자, 그러면 에이엔이 음이고, 자, 그럼 에이엔이 음이라고 하는 건 이미 이거 에이엔 아까 구한 게 뭐였어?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오인가 일단 묻어가 볼게. 아우, 반가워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n이 이분의 오보다 크다요. 돼? 에스엔이 영보다 크다음에 에스엔 저기 나와 있던 거 에스엔이 영보다 크다? 여기식 그냥 그대로 쓸까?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면 양변에 음수를 구하면 n제곱 빼기 사 엔 빼기 육이 음이다. 근데 이거 인수분해 안 돼. 그럼 우리 근의 공식 사이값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어차피 자연수 구할 거니까. 짝수자 근의 공식 b prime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십인 것 같아. 야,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? 조용한데? 이거 어차피 이미 이거 이 점 오보다 큰 거 알아. 얘가 삼 점 뚜두두잖아. 그럼 이거 오 점 뚜두두. 그럼 이 점 오 초과니까 삼, 사, 오. 세 개 맞네. 그런 느낌?